안녕하세요. 올리브 스튜디오에서 코코몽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성지원입니다. ASUS ProArt 노트북 제품 사용하고 있고요. 두세 달 정도 활용해 보았습니다. 주로 코코몽 동요 영상 실사 촬영한 거 편집해서 유튜브용 영상으로 만들고 있고요. 지금 유튜브에 올라오고 있는 코코몽 율동체조 실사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4K 영상을 촬영해서 크로마키 편집을 해야 되는데 데스크탑으로는 잘 돌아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노트북으로 그게 돌아갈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직접 해보니 4배가량 렌더링 속도도 빨라지고 에펙이나 그런 프로그램을 아무리 켜놔도 배터리가 4시간 정도 간다는 점. 모니터 패널이 확실히 다른 디바이스보다 좋다 보니까 원래 코코몽의 빨간색이 영상에서 보시면 어두운 빨간색도 있고 밝은 빨간색도 있고 일정하지 않게 나왔는데 프로아트에서는 정확하게 색을 잡아내더라고요. 아이들이 보기 좋은 그런 색감으로 편집할 수 있게 코코몽 본연의 색을 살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노트북 키보드에 3단 터보 조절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촬영할 때나 카페에 갈 때 소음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 상황에 따라서 소음을 조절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촬영을 되게 많이 하는데 가지고 다니면서 바로바로 영상 피드백을 해볼 수 있다는 장점. 사실 좀 어댑터? 충전 어댑터가 조금 무겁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기능이 워낙 좋으니까 그 정도는 감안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일단 속도, 렌더링이나 편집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더불어서 내가 어떤 색감을 가지고 편집을 하는지 확실히 보고 편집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동요를 제작했었는데 음악이나 영상 같이 작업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촬영을 자주 다니거나 고사양을 요구하는 영상 크리에이터에게 추천하고 싶은 모델입니다.